쥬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민쥬르입니다. 오늘은 배틀그라운드에 나오는 보급상자 종이접기를 준비해봤어요. 제가 FPS 게임을 좋아해서 배그를 종종 하는데 보급상자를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색종이로 만드니까 작고 귀엽고요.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도 활용할 수 있어요. 깊은 상자를 만든 다음 뚜껑을 만들어서 씌워주는 방식이에요. 상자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좀 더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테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색종이를 한 장씩 준비해 주시고요. 칼이랑 자, 풀도 준비해 주세요. 빨간색은 몸통 부분 상자를 만들 거고요. 파란색은 4등분으로 잘라서 위쪽에 올라가는 뚜껑 겸 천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리고 검은색은 길게 잘라서 띠를 둘러줄 거라 자투리 색종이를 준비해 주셔도 돼요. 그럼 먼저 빨간색 색종이로 몸통 부분 상자를 만들어 볼게요. 이건 깊은 상자랑 만드는 방법이 똑같으니까 이미 만들 줄 아시는 분들은 뒤쪽에 뚜껑 만들기부터 따라해 주시면 되고요. 빨간색이 뒤로 가게 종이를 뒤집고 십자로 접었다 펴주세요. 그 다음 가운데 교차점을 향해서 네 군데를 모아서 방석 접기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종이를 3등분으로 접을 거예요. 아랫부분을 들어 올려서 지금 접은 부분 길이랑 남은 부분 길이가 최대한 비슷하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었으면 접은 부분을 펴주시고요. 반대쪽은 방금 접은 부분까지 맞춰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3등분이 됐고요. 종이를 옆으로 돌려서 이쪽도 3등분으로 접어줄 거예요. 여기는 위에서 내려오는 선이랑 대각선이 딱 만나는 이 부분까지 종이를 올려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으면 양쪽 옆부분만 종이를 펼쳐주시고요. 이 가로로 된 줄을 안쪽으로 한 번씩 접었다 펴주세요. 자, 이렇게 됐고요. 종이를 세로 방향으로 돌리고 이제 벽면을 세워서 상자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자, 여기에 대각선이 있죠? 이 대각선이 안쪽으로 튀어나오게 바깥쪽에서 밀면서 안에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이 뒤쪽 벽면으로 딱 붙여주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뒤쪽에서 이 대각선 모양이 튀어나오게 손가락으로 쭉 밀어서 벽면으로 딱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뒤쪽 벽면이 세워졌죠? 이제 여기에서 튀어나온 부분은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딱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접혔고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종이를 돌려서 먼저 왼쪽 대각선이 안으로 들어오도록 바깥쪽에서 밀어주고 안쪽에서 당긴 다음 뒤쪽 벽면으로 딱 밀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대각선이 안쪽으로 튀어나오게 쭉 밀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튀어나온 부분은 안쪽으로 쏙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방금 접은 부분을 풀로 붙여서 고정해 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몸통 부분 상자가 완성됐어요. 이번에는 파란색 색종이로 위쪽에 올라가는 뚜껑을 만들 건데요. 저는 양면이 똑같은 파란색인 색종이로 만들 거예요. 그런데 좀 더 설명하기 쉽게 단면 색종이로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도 단면 색종이로 만드셔도 괜찮아요. 먼저 색종이를 십자로 접었다 편 다음 칼로 잘라서 4분의 1만 준비해주세요. 그럼 파란색이 뒤로 가게 뒤집어 주시고 십자로 접었다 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선까지 양쪽을 모아서 대문 접기 해주세요.
접은 부분을 펴고 종이를 돌린 다음 이쪽도 똑같이 대문 접기 해주세요. 접은 부분을 다 펼쳐주시고 종이를 뒤로 뒤집어서 색이 위로 오게 놔주시고요. 이번에는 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접혔고요. 맨 끝에 보면 작은 세모 한 칸이 있죠? 이 아래쪽 끝부분이 위쪽 대각선에 와서 닿도록 종이를 접어볼 거예요. 이렇게 종이를 올려서 아래쪽 선이랑 대각선이 딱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반대쪽도 접어볼게요. 이 아랫부분이 대각선에 와서 딱 닿도록 접어 올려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접은 부분을 다 펼쳐주시고 종이를 옆으로 돌려서 이쪽 방향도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방금 접은 거랑 똑같이 아래쪽 끝부분이 대각선에 와서 닿도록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종이를 전부 펼쳐주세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고요. 종이를 옆으로 돌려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놔주시고요. 끝에 작은 네모 한 칸을 볼게요. 그럼 가운데 있는 대각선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 옆에 있는 대각선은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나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근데 둘 다 튀어나올 수 있도록 한쪽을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방금 접은 선 모양은 그대로인데 한쪽만 방향을 바꿔서 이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가운데는 쏙 들어갔고 양쪽 옆에 선이 튀어나오게 됐죠. 옆으로 돌려서 여기도 해볼게요. 가운데로 내려온 선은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옆에 있는 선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도록 왼쪽은 튀어나와 있으니까 오른쪽만 들어간 대각선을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방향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옆으로 돌려서 네 부분 모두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네 부분 모두 같은 모양으로 됐고요. 종이를 뒤집은 다음 이 부분에 풀을 칠해서 고정해 줄 거예요. 종이를 펼치고 끝에 있는 작은 네모 한 칸에만 풀을 칠한 다음 방금 접었던 모양 그대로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풀을 칠하고 종이를 뒤집어서 방금 접었던 모양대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네 부분 모두 똑같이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이면 뚜껑 네모 모양은 자연스럽게 잡히게 되고요. 접힌 부분 사이를 살짝 벌려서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뚜껑이 완성됐고요. 아까 만들었던 상자를 가져와서 한번 씌워볼게요. 그럼 이렇게 뚜껑이 되면서 천이 덮인 것처럼 자연스러운 모양이 잡혔죠? 그런데 뚜껑 안쪽에 흰 부분이 약간 보여서 저는 양면 파란색 색종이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양면이 파란색이라서 하얀 부분 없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되죠? 이렇게 됐으면 이제 검은색 색종이를 길게 잘라서 띠만 붙여주시면 돼요. 검은색 색종이나 자투리 종이를 준비하시고 3mm에서 4mm 정도로 가늘고 길게 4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종이 뒷면에 풀을 칠한 다음 가로로 두 줄, 세로로 두 줄 붙여주시면 돼요. 그런데 쭉 감아서 붙이면 뚜껑을 열고 닫을 수가 없겠죠. 그냥 소품으로 활용하실 분들은 붙이시면 되는데 뚜껑을 열고 닫게 활용하실 분들은 저를 따라해 주세요. 먼저 종이 하나를 잡고 상자 끝부분부터 뚜껑 위쪽까지 이렇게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뚜껑에서도 한번 체크, 끝나는 부분까지 길이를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맨 끝나는 부분은 칼이나 가위로 잘라내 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체크해 줬는데요. 다시 한번 상자에 대보면 이렇게 상자의 높이에 딱 맞게 됐죠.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일단 4개를 다 체크한 다음 잘라주세요. 자, 그럼 3단으로 꺾인 종이 4개가 만들어졌고요. 이 세 부분 중에 가운데에만 풀을 칠해서 뚜껑에만 풀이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검은 선이 뚜껑 위쪽에만 붙을 수 있도록 붙여줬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뚜껑을 빼고 검은색 옆에 풀을 살짝 칠한 다음 파란색 뚜껑에만 이렇게 검은색을 붙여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붙었고요. 이제 상자를 가져와서 뚜껑을 씌워볼게요. 이 검은색 끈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다 바깥쪽으로 튀어나올 수 있도록 상자 위치를 잘 봐가면서 씌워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보급상자 모양이 됐죠. 한 번에 쭉 붙이는 게 훨씬 더 쉽고 편하긴 한데요. 뚜껑을 열고 닫으실 분들은 저처럼 파란색 부분에만 풀을 칠해서 뚜껑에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럼 뚜껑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보급상자로도 활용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배틀그라운드에 나오는 보급상자 종이접기를 해봤어요. 색종이로 만드니까 작고 정말 귀여운데요. 깊은 상자에 뚜껑이랑 띠만 만들어서 올려주면 되니까 여러분도 영상 보면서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